원전 폐활성탄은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선 관리 건물, 공기정화 계통에서 사용된 후 폐기되고 있는데요. 이 폐활성탄은 방사능 준위가 낮아 자체 처분 대상 폐기물로 분류, 소내 임시저장소에 있습니다. 국내 원전 내 임시저장소에는 약 오천 드럼의 폐활성탄이 보관되어 있으며 매년 이백에서 삼백 드럼이 추가로 발생돼 십 년 후에는 약 칠천에서 팔천 드럼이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폐활성탄은 주로 방사성 옥소, 삼중수소, 방사성 탄소에 오염되는데 이 중에서 자체 처분하고자 할 때 문제가 되는 핵종은 방사성 탄소입니다. 방사성 탄소 자체 처분 허용 농도가 그램당 일 베크렐로 매우 낮고 반감기가 오천칠백 년으로 매우 길며 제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폐활성탄을 자체 처분하려면 개인과 집단에 대한 연간 예상 피폭 방사선량이 기준값 미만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 공기 정화 계통에서 발생하는 폐활성탄은 미약한 수준의 방사성 탄소와 삼중수소로 오염되어 있으며 자체 처분 대상 폐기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체 처분 대상 폐기물은 온도, 압력 등을 고강도로 처리하게 되면 높은 수준의 제염 효과를 달성할 수는 있지만 처리 과정에서 안전성 확보가 어렵고 이 차 폐기물 발생이 증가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체 처분 대상 폐기물을 고강도로 처리하기보다는 필요한 강도의 처리를 통해 필요한 수준의 제염 효과를 달성하고 처리 과정의 안전성을 확보하며 이 차 폐기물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린 방사선은 자체 처분 대상 폐기물을 처리할 때 마이크로파를 이용하여 필요한 강도로 폐기물을 처리함으로써 처리 과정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이 차 폐기물 발생을 최소화하는 마이크로파 처리 장치를 상용화 개발하였습니다.
마이크로파 방사성 폐기물 처리 장치는 반응기, 공기 혼합기, 촉매장치, 수분 응축기, 이산화탄소 흡수기, 고화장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폐활성탄을 반응기에 장입하고 감압을 통해 내부 공기를 제거하면서 마이크로파를 조사하면 전자레인지와 같은 원리로 폐활성탄이 가열됩니다. 폐활성탄이 팔백 도씨까지 가열되면 폐활성탄에 있는 수분은 증기로 빠져나오고 첨착제는 휘발성 유기화합물로 가스화됩니다. 또한 폐활성탄에서 떨어져 방사성 탄소는 대부분 이산화탄소 형태로 배출되지만 일부는 일산화탄소, 메탄이나 에탄과 같은 가스 형태입니다. 유기화합물 가스는 촉매장치를 통해 환경에 무해한 수증기와 이산화탄소로 변환됩니다. 수증기는 응축기에서 물로 회수되고 이산화탄소는 이산화탄소 흡수기에서 수산화칼륨 수용액과 반응하여 탄산칼륨 침전물로 회수된 후 고화장치에서 무기고화제와 혼합, 고화체로 제조되거나 고건전성 용기에 포장됩니다.
주식회사 그린방사선의 마이크로파 처리 장치는 방사성 탄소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으며 안전성, 경제성 측면에서 다른 기술보다 우수함이 입증되었습니다. 원전 폐활성탄을 방사성 폐기물로 처분하지 않고 방사성 탄소를 제거한 후 일반 폐기물로 자체 처분할 경우 드럼당 약 천만 원이 절감되는 경제적 효과는 물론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 포화시기 연장 등 부수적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 기후 문제 해결을 위해 원자력이 그린 텍소노미로 분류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원자력 발전 확대 및 원전 해외 수출을 위해 매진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안전한 방사성 폐기물 관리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주식회사 그린방사선은 원전 폐활성탄의 처리 및 자체 처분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